실제 사연을 각색했습니다. 85이 되던 해, 저는 처음으로 자식에게 손을 벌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았던 사람이 왜 노후에 가장 외로워지는지 그 이유를 저는 너무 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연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특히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더욱 그러실 겁니다. 끝까지 들어주시면 조금 더 현명한 노후를 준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올해 87입니다. 이름은 박순영이고 경기도 외곽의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남편은 12해 전에 먼저 떠났고 슬하에 아들 둘을 두었습니다. 큰아들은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고 작은아들은 부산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둘 다 결혼해서 각자의 가정이 있습니다. 손주도 넷이나 됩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복받은 노후였습니다. 자식 둘의 손주 넷이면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가정이었습니다. 명절마다 온 가족이 모이면 20명이 넘었습니다. 이웃들은 저를 볼 때마다 말했습니다. 순영 씨는 참 팔자가 좋아. 자식 복이 넘쳐. 하지만 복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 숫자만으로 채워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저는 85이 되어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젊었을 때 저는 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자식만 잘 키우면 노후는 걱정 없겠지. 그 생각은 의심해 본 적 없는 믿음이었습니다. 부모가 늙으면 자식이 모시는 것이 당연하다고 배웠고 주변에서도 모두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를 15년 동안 모셨고 친정어머니가 아프셨을 때도 형제들과 돌아가며 병간호를 했습니다. 그게 자식의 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노후에 대해 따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 학원비, 대학 등록금, 결혼 자금까지 모든 것을 자식에게 쏟아부었습니다. 남편이 벌어온 돈 중에서 조금이라도 남으면 언제나 자식에게 먼저 썼습니다. 그게 부모의 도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해 겨울, 갑자기 무릎이 아파서 걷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라고 생각하며 참았습니다. 파스를 붙이고 찜질을 하고 약국에서 진통제를 사서 먹었습니다. 하지만 통증은 점점 심해졌고 결국 병원을 찾았습니다. 의사는 엑스레이 사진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연골이 거의 다 닳았습니다.
인공관절 수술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수술이라니. 이 나이에 수술을 받아야 한다니. 의사는 수술비와 입원비, 재활치료비까지 대략적인 금액을 알려주었습니다. 적지 않은 돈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통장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잔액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손주들 용돈, 명절 때 보태준 돈, 큰아들 집 이사할 때 조금 도와준 것, 작은아들 가게 어려울 때 빌려준 돈. 그렇게 조금씩 빠져나간 돈이 모이니 꽤 큰 금액이었습니다. 저는 그 돈들을 쓸 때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자식한테 쓰는 건 아깝지 않지. 그게 부모 마음이니까. 손주가 대학에 붙었을 때 축하금으로 100만 원을 줬습니다. 며느리 생일에 용돈을 챙겨줬습니다. 그 모든 순간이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이 제 노후를 준비하지 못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수술비가 부족했습니다. 저는 평생 처음으로 자식에게 도움을 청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전화기를 들었다 놓기를 몇 번이나 반복했는지 모릅니다. 손가락이 번호를 누르는 것이 왜 이렇게 어려운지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마음속으로 수백 번 연습했습니다. 어떻게 말해야 부담을 주지 않을까? 어떻게 말해야 덜 초라해 보일까? 결국 큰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상황을 설명하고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수술비가 조금 부족한데 혹시 도와줄 수 있겠니? 전화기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짧은 침묵이 저에게는 아주 길게 느껴졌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아들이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지금 저희도 애들 학원비에 대출 갚느라 빠듯해요. 얼마나 필요하신데요? 그 말투에는 거절도 승낙도 없었습니다. 그저 부담스럽다는 감정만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 순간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언제부터 자식에게 부담이 되었을까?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저는 부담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사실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결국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다, 괜찮아. 어머니가 알아서 할게. 걱정하지 마. 그 말을 하고 전화를 끊은 뒤 한참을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겨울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불을 켜지 않은 거실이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저는 제 인생을 처음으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이미 달라져 있었습니다. 자식들은 각자의 삶을 살기에도 바빴고 부모의 노후까지 책임질 여력은 없었습니다.
큰아들은 서울에서 전세 대출을 끼고 아파트에 살고 있었고 아이 둘의 학원비만 해도 한 달에 200만 원이 넘는다고 했습니다. 작은 아들은 가게 운영이 쉽지 않아 적자를 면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 사실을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마음으로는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어느 날 우연히 라디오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요즘 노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조사했더니 절반 이상이 자식에게 짐이 되는 것이라고 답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제가 바로 그 두려움 한가운데 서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작은 아들에게도 전화를 걸어볼까 생각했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큰아들의 반응을 보고 나니 또다시 같은 말을 듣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며칠 뒤 작은 아들에게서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형한테 들었어요, 어머니. 저도 지금 가게가 어려워서요. 그 말에 저는 다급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니다, 괜찮아. 엄마가 알아서 할 거야. 너희 걱정하지 마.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자식들이 나쁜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각자의 삶이 너무 무거운 시대가 된 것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수술을 미루기로 했습니다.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자식에게 손 벌리기가 싫어서였습니다. 한 달, 두 달 버티다 보니 무릎은 더 나빠졌습니다. 걷는 것이 힘들어지니 밖에 나가는 일도 줄었습니다. 예전에는 매일 아침 공원을 산책했는데 이제는 계단을 내려가는 것조차 두려웠습니다. 집에만 있으니 사람을 만나는 일도 없어졌습니다. 그렇게 저는 조금씩 세상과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거울 속의 얼굴이 낯설었습니다. 언제 이렇게 늙었지? 언제 이렇게 작아졌지? 그 순간 저는 제가 돈을 아끼려다 훨씬 더 큰 것을 잃어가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때 한 친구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같은 동네에 사는 김영희라는 친구였습니다. 나이는 저보다 3살 아래였지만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였습니다. 영희는 제 상황을 듣더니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순영아, 너 왜 이렇게까지 버티고 있어? 자식한테 미안해서 그래. 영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게 아니야. 너는 자식한테 미안해서가 아니라 내 자신한테 화가 나서 그러는 거야. 왜 준비 안 했냐고, 왜 이 지경이 됐냐고. 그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영희의 말이 맞았습니다. 저는 자식에게 미안한 게 아니라 준비하지 못한 제 자신이 부끄러웠던 겁니다.
영희는 저와 달랐습니다. 영희도 아들 하나 딸 하나를 두었지만 젊었을 때부터 노후 준비를 철저히 해왔습니다. 자식에게 줄 돈과 자기가 쓸 돈을 명확히 구분해 두었고 자식들에게도 분명히 말해 두었다고 했습니다. 엄마 노후는 엄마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희는 너희 살아라. 그 말을 했을 때 자식들이 섭섭해하지 않았냐고 물었더니 영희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섭섭해하긴. 오히려 고마워하더라. 부담이 없으니까 더 자주 연락하고 더 편하게 만나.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제가 그동안 얼마나 잘못 생각하고 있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자식에게 모든 것을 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기대였습니다. 내가 이만큼 주었으니 나중에는 너희가 나를 돌봐줄 거라는 무언의 기대. 그 기대는 사랑을 가장한 무게였습니다. 영희는 그 무게를 자식에게 올려놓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관계가 더 편안했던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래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이제라도 바꿔야겠다고. 다음 날 저는 은행에 갔습니다. 남아있던 정기예금을 해지하고 수술비를 마련했습니다. 그 돈은 원래 자식들에게 남겨주려고 모아두었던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죽어서 남기는 돈보다 살아서 쓰는 돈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수술을 받고 재활 치료를 받으면서 저는 다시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밖에 나갈 수 있게 되니 사람들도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공원 산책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제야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키려고 했던 돈이 오히려 저를 가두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요양원에서 봉사활동을 하던 중에 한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90이 넘은 분이셨는데 눈빛이 유난히 맑았습니다. 혼자 사신다고 했는데 외롭지 않으시냐고 여쭤보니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외롭지. 그런데 외로운 거랑 불행한 건 다르더라고. 그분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나는 자식한테 유산 안 남길 거야. 다 쓰고 갈 거야. 왜냐고 여쭤보니 그분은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이 잘 되려면 부모가 짐이 되면 안 돼. 부모가 스스로 살 수 있어야 자식도 자기 삶을 살 수 있어. 그 말씀이 오래도록 마음에 남았습니다. 90을 바라보는 지금 저는 몇 가지 확신하게 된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노후의 진짜 효자는 자식이 아니라 내가 쓸 수 있는 돈입니다. 돈이 많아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필요할 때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정도의 돈이면 충분합니다.
택시를 탈지 버스를 탈지, 병원에 갈지 집에서 쉴지 그 작은 선택들을 스스로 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 선택의 자유가 노후의 존엄을 지켜줍니다. 둘째, 자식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으면 관계가 오히려 좋아집니다. 기대는 사랑이 아니라 무게입니다. 그 무게를 내려놓으면 자식도 편하고 부모도 편합니다. 저는 이제 자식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걱정하지 마. 엄마는 엄마가 알아서 할게. 그 말을 하고 나니 자식들이 오히려 더 자주 연락을 합니다. 부담이 없으니까 마음이 편한 거겠지요. 셋째, 노후 준비는 빠를수록 좋지만 늦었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저는 85에서야 정신을 차렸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늦지 않았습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가 됐든 지금부터라도 준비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50이든 60이든 70이든 오늘이 남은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는 아직 한참 젊은 분들도 계실 겁니다. 부디 저처럼 늦게 깨닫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과 노후를 준비하는 일은 별개입니다. 자식에게 다 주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스스로 설 수 있는 부모가 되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노후에 나를 지켜주는 것은 자식의 효도가 아니라 내가 미리 준비해 둔 힘입니다. 그 힘은 돈일 수도 있고 건강일 수도 있고 마음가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것이 노후의 진짜 효자입니다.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들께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연이 오늘 누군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밝힌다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힘들 때 사연 있는 사람들을 방문해 주세요. 저희는 항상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건강 챙기시고 따뜻하게 지내세요. 좋은 이야기 들고 또 찾아오겠습니다.